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법을 알아볼 겁니다. Don't waste the pretty인데 이건 뭐 숙어라고까지 표현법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요. 이쁜 것을 낭비하라 하지 마라. 이거 직역하면 그런 거예요. 이쁘다고 빼지 말고 지금 데이트하고 사람 사귀고 그러라, 그런 표현이에요. 뭐 우린 잘 이해하기가 어려운 표현인데 이쁘다고 낭비하지 말라. 이게 직역이죠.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Now at first glance, 자, 이제 처음 보니 it seems that this should have been demoralizing to us. 이건 우리를 아주 기운 빠지게 하는 것, 어, demoralizing이죠. 즉 동격이죠. It should send us all, 우리 모두를 tailspin, 꼬리를 뒤 흔들면서 추락하는 것으로 상태로 아주 어쩌 형편없는 추락 상태로 보낸 것이었다. Yet the opposite was true. 그 반대가 사실이었다. Knowledge is power. 지식은 힘이고 more important, 중요한 것은 knowledge saves time. 지식은 우리에게 시간을 아껴준다. I realized that, 나는 깨달았다. 음, 깨달았다. 깨달았다. 아, from, uh, from that day, 그날로부터 해서 쭉 I would spend hours of waiting by the phone. 전화 옆에서 기다리는 여러 시간 시간을 아끼게 된다는 것을. Hours hours obsessing with my girlfriend. 내 여자 여친들하고 함께 안달부절하는 시간을 시간 시간을 아껴준다는 것을. Hours and hours of just hoping. 그저 희망하는 거. He mixed, 헷갈리는 표현이 메시지가 정말로 meant I'm in love with you. 정말 사랑하고 함께하고 싶어 하는 뜻으로 어, 되기를 어, 의미하는 것이 되기를 그냥 희망하는 시간 시간을 낭비를 없애주었다. 에, 그레그는 remind us, 우리에게 we all, 우리는 모두 beautiful, 아름답고 스마트하고 재밌는 여자들이고 그렇지만 we shouldn't be wasting our time, 우리 시간을 figuring out why a guy, 왜 어떤, 어떤 남자가 is, isn't calling you, 왜 전화를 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알아내려고 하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As Greg put it, 표현했듯이 말했듯이 we shouldn't waste pretty, 이쁘다고 데이트 안 하고 괜히 빼고 그래갖고 낭비하지 말라, 인생 낭비하지 말라 그런 거죠. 이쁘다고 뭐 그냥 누가 누가 데이트 하자고 뭐 그래 주나요? 그래서 이쁘다 하고 쳐다만 보는 거죠. 우리도 그런 얘기 하는 거죠. 자, 잘 이해되시겠죠? Tailspin, 꼬리를 선회하면서 강하하는 거. 아주 형편 심한 상태를 말하는 거죠. Obsess는 에, 거기에 대하여 서 있는 거예요. Sit, sedere, sidere, sit 앞에 마주 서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함께 에, 안달부달하다, 걱정하다 이 뜻으로 쓰인 거예요. Don't waste the pretty. 이쁜 것도 낭비하면 안 된다. 예쁜다고 빼지 말고 지금 데이트하라. 일종의 감춰진 비난이에요. On his face. 겉으로는 it means that I'm attractive. 내가 매력적이지만 and should be dating now. 지금 데이트하라는 거죠. Putting my energy를 toward finding a suitable handsome prince. 아주 적합하게 잘생긴 그런 왕자를 찾는데 에너지를 붙이고 쓰고 아, gathering ye는 you예요. Your rosebud while ye may. 당신이 그럴 수 있을 때 장미봉오리를 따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뭐 옛날에 이 이를 the로 뭐 your 뭐 이런 걸로 썼던 거 기억이 얼핏 나는데 뭐 맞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